순보 이쪽으로 빠지는 것도 봐야 된다. 뭔데?
야, 곰 쪽에 하나 개피.
잡았어.
나이스. 확킬로 확킬로 올라가는 건 내가 쏴줄 수 있어. 확킬로 딴 거 신경 써. 여기 여기 핀. 고마 네 앞에 곰 여기. 곰 뭐해?
이제 앞에 거.
그거 맞아? 어. 아 여기 파핀. 아유 바사 바사 끝.
나이스.
야, 다리 건넌다, 차.
어디 다리? 뒤?
우리 뒤에 지나온 다리 하나 또 건넜어.
아 씨.
차 두 대, 한 대 더 온다.
아, 내 앞에
거기 지나간다.
하나 기절, 하나 더, 둘 기절, 내 앞에 하나 더, 라스트. 셋 기절, 라스트.
나이스.
여기는 다 잡았는데? 하나 그럼 뒤에서 온 자리에서 또 올 거야. 확킬. 온 데서 또 올 거야.
내 앞쪽 여기 사운드. 요.
어디? 1번? 거기 내 기절 시킨 거 아니야?
핑이 안 찍힌다. 방금 발소리 나는데, 요 앞에?
아 있네. 살렸다 그럼.
얘는 또 딴 팀인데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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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끝, 끝, 끝.
오, 나이스.
아, 여 차가 둘이었구나.
이야.
야, 이거 뒤에를 여 파핀에 있는 애를 한 명이 잡고 세 명 올리면 좋은데. 지금 싸울 때 저 올라가야 되긴 하거든. 뒤에 한 명.
나 완전 밑에까지 내려와 버렸네.
올라가자.
네가 그럼 알아서 그거 해. 그 뒤에 맞고 와.
예, 보고 있을게요. 보고. 아, 연막 치는데 개새끼.
지금 싸우고 있거든.
폭 하나 죽었고 17, 7번.
어. 그러니까 위에가 다 할 거야.
두 명인데?
우리 너무 많이 안 올라가도 되고.
확인.
어. 아예 올라가 버릴까? 지금 싸울 때? 아싸리 올라가서 그냥 끝내버리자. 지금 살리고 있어 내 앞에. 누가 폭 간 거야 방금?
내가 깠어, 내가 깠어.
둘, 셋. 기절. 끝이고. 18번.
끝, 끝, 끝.
끝이고. 그러면 4명 라스트 1명. 뭉쳐있자 이제. 안 보여.
느낌이 딱 밑인데 이거? 그냥.
밑에 있을 것 같아.
그죠?
자리만 잘 잡으면 마지막에 춤추면서 끝내자.
내 밑에 있네.
아, 밑에 있나? 오케이. 어디?
그냥 내 바로 밑. 끝.
나이스.
나이스.
집 쪽에 박아버릴까 여기? 어때?
위에다가요?
주석이 또 기 올라갔노? 순보한테 가라 그냥. 내 어그로 끌 테니까 셋이 뭉쳐서 순보랑 해라. 순보 먹은 데까지만 붙어봐. 내가 능선 꼭대기 올려볼게. 순보 니 먼저 움직이지 마. 내가 먼저 가서
음.
위에 싸우고 있었어요 아까.
브리핑 하면은.
근데 형들 보고 먹을 때.
그니까 내려봐.
집안에 있네.
내 위에 클리어 시키고 천천히 내 혼자 내려올 테니까 인원 체크하고. 집에 둘 정도 있고 단차 끼고 너희 모습 보이면 안 돼. 야! 오. 차 탈래?
집에 하나 기절 여기.
오케이. 차.
그 위에 또 있다.
야, 순보 타봐. 순보 타봐. 푸시 넣자 집. 어디 기절한데 핑 찍어봐.
핑 찍어놨어. 3번 핑.
3번 오케이. 2번도 있는 것 같아. 2번 있다. 2번 있다. 순보 거기 있어봐. 여기 있다. 살리고 있다. 살리고 있다. 하나 기절. 여기 다 잡았고.
지붕 위에, 지붕 위에, 지붕 위에, 지붕 위에.
지붕이 끝. 나이스. 천천히 4명에다가 자 못 살리나?
야, 여 담벼락에 있다. 여 담벼락. 여기 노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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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핑.
뭐야, 고명 언제 누웠어요?
내가 살려봄.
아, 나 고명 누운지도 몰랐네.
기다려봐. 내 저거 해줄게.
Two stack이라 될걸.
빨리 돼야 돼. 야, 죽으면 말 좀 해. 씨발 몰래 이거 집중하면은.
그니까 파란 핑, 정확히 파란 핑.
오케이. 약 먹고 이거 푸시 넣을 테니까 둘이 좀 뭉쳐서 해봐.
이거 집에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다.
아 그래. 거기 있어라 그냥. 그러면 우리가 여기 각 벌려줄게. 없는데? 아 있다.
그 둘 누워 있었어요.
길리야 길.
둘, 셋, 넷. 끝. 거기 끝.
아이 씨발 담장한 버려 버려.
이건 못 살린다 이거는. 담장 안에. 담장 안에 있어. 우리 각 넓게 잘 쓰자.
그러자 그러자.
나왔어. 둘. 하나 기절.
나이스.
하나 더. 또 기절. 라스트.
라스트 이쪽이었는데.
어디야? 브리핑.
빨핑 쪽이었는데.
끝.
나이스.
최재! 문은 다 닫혀 있어. 좀 이상하다. 아, 있다 있다. 1평집. 제일 왼쪽 1평집. 여기 창문에서 보는 중.
여기.
하나 기절.
파핑 기절.
거기 한 대 붙었다.
아이씨, 8PM. 빈집. 아씨, 신기하지.
살렸다.
뒤, 건너 집으로 들어왔다.
뒷집을 3명, 3명.
어.
내 앞에도 하나 있는데.
어, 있다, 있다, 있다. 1평집 앞에 있다.
그 1평집 앞에 나 씨발 말을 하지 개새끼야.
야, 이쪽에 3명.
살리러 간대.
얘 니 쪽으로.
1평집 있는 거 잡았거든. 정말 살릴 수 있나 가뭐?
오지마, 오지마. 못 살려.
1평집에 하킬 안 돼. 아, 하킬부터 쳐야겠다.
여기 하나 기절.
오케이.
5번.
아, 못 살린다 정말.
아, 15번.
내 뒤에서 볼 테니까 네 앞에 장갑을 해.
하나 이쪽에, 이쪽에.
오케이, 오케이, 하긴.
이쪽으로 하나 간다.
어. 네 아이 저쪽 먹어보래. 파란 핀 쪽. 나이스.
둘 기절.
하나 더.
하나 니 쪽으로 갔어. 야, 확킬.
끝. 나이스. 어, 끝인 것 같은데 끝이야.
끝이야. 아, 3명 맞네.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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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바뀌었고 어디로? 안 보인다. 왔다. 건너편 집. 3집에 하나 받고.
울산에 하나 내려오고, 여기.
오케이.
또 싸우고.
여기 그럼 내 혼자서 3명 막아볼게 한번. 거기만 봐봐.
둘이다.
내 앞에 하나. 오, 씨발 샷발 봐라.
넘어오셔야 되고.
하나는 잡았고.
넘어와야 되고요. 됐고요.
야, 이게 안 죽어? 건너편에 하나 더 있는 것 같고.
여기도 일단 보이는 건 둘.
오케이.
나이스.
확킬 치고 니 절대 죽으면 안 돼. 나의 아들 끊고 갈게. 뒤 다 맞고 갈게.
확실한데, 확실한데.
뭐야? 왜 안 와? 미친놈인가? 약 먹고 올라나? 와, 이 새끼 존나
예비한테인데.
골치 아프게 하네.
경박사 뜨는 거 좀 봐줘.
고미 봐줘야 돼 이거 좀.
아, 밑으로 볼게.
내가 잡은 거, 아, 이제 넘어온다. 아, 좆됐다.
우와, 씨발.
넘어왔네. 4번.
아, 내가 먼저 싸웠는데 그로자 좆된다, 이거.
아, 지금 이 새끼 내 앞에 넘어왔는데 안 들어오노. 경박 13번인데 내 잡은 거 친구 맞나?
13. 어, 맞아, 맞아.
맞아?
어, 맞아. <clears throat>
야, 이렇게 간다, 이렇게.
오케이. 근데 기절이라서 하나 더 있는데 13번.
일단 이 새끼 내 확킬 안 치고 갔거든.
13번 떴고 근데 하나 더 있거든 13번. 그럼 나 하나랑 순보 빼면 순보 아,
기어가 볼게.
못 가. <laughs> 병신.
내 쪽으로 왔다.
오케이. 몇 명?
하나, 하나, 하나. 아까 내려오던 거 하나.
오토바이 세.
내 쪽에 하나 있다. 이발년이. 아기빵 개새끼.
야들은 뭐 따로 놀아?
13번, 어?
또 있네.
맞네. 또 있네.
끝났다 싶다.
아,
13번 저 또 있네. 1대1이네. 이걸 치킨 먹어? 순보 쪽에 있었잖아.
어.
아니야. 그거보다 약간 왼쪽에. 집 쪽 근처일 것 같은데.
내가 일단 중앙이긴 한데. 와, 어디, 저 있네. 씨박 새끼.
이 새끼도 봤다.
셋,
너 맞았을 것 같은데, 저.
둘, 셋, 넷.
보일까? 온다, 온다. 나이스!
끝. 어?
아,
씨발 거.
짜잔!
저 있는 줄 알아.